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이제 오늘은 4월 25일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4월 25일 날 있었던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보고, 그리고 무과금러가 조금 더 대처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커뮤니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벤트가 있죠. 먼저 이벤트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자, 보통은 전날, 이제 먼저 공지가 나오는데 월요일날, 뭐 이제 한번 오만의탑 7층이 이제 다시 나온다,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가 나와 있습니다. 4월 25일부터 5월 2일까지 레벨 68에서 60으로 이제 하향이 되고, 특수던전은 이제 아데나를 통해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제 60레벨 이상이신 분들도 올라오기 때문에 저번에도 또 이런 확장했을 때 이벤트가 있었죠. 이제 템이 잘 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기본 시간만 채우시고 그냥 패스를 좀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만의탑 1층은 10만 아데나, 오만의탑 2층은 20만 아데나, 오만의탑 3층은 30만 아데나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돼 있고, 그리고 이벤트 기간에는 아이나사드의 따스한 시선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. 딱 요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, 기존의 드랍률보다 이제 더 좋지 않을 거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기존에도 했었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업데이트 패치 노트로 이제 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충전석을 사시거나 그렇게 게임을 하시지 마시고, 레벨업이 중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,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기본 시간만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루에 1시간 정도씩 해서 퀘스트 정도면 이제 좀 받으면서 게임을 이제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하루에 몰아서 다 끝내시면 안 됩니다. 퀘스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하루에 1시간이든지, 저는 퀘스트가 한 30분이면 다 끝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30분씩 해서 이렇게 시간 조절을 하시면서 오만의 탑을 이제 좀 퀘스트를 해서 추가 경험치 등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. 뭐, 이제 오만의탑 7층은 68레벨 이상부터 되고, 뭐 당연한 거죠. 뭐 기억이 안 되고 무작위 텔레포트가 이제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만의탑 7층 등장 몬스터, 뭐 잔혹한 아이리스, 감시자 리퍼, 뭐 이제 자노칸, 라이칸, 스로프, 샤벨, 뭐 혼, 뭐 아사타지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이제 옛날에 PC 리니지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법사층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요정이나 아니면 기사분들이 가서 사냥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이제 사냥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미 BJ들이 영상을 많이 올려놨죠. 과금을 많이 하신 분들이 올라가서 사냥을 했지만 실질적인 좀 효율이 안 나오고 아무래도 처음으로 전설을 주다 보니까 사냥하기 좀 힘들 정도로 좀 그렇게 세팅을 좀 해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패치가 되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그때에서 이제 올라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무과금러 분들이 7층 사냥은 제가 봤을 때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제작이 생겼습니다. 자, 오만의 탑 1층 보물상자 해서 6층까지 있고, <clears throat> 이동 주문서를 100개로 해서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내용들이 있죠. <clears throat> 뭐 봉인된 오만의 탑 1층 이동 부적 주문서, 뭐 이뮨트함, 제네스의 반지, 뭐 축제, 축대이, 뭐 이제 아데나. 근데 뭐 대부분 뭐 아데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<coughs> 듭니다. 그래서 무과금러 같은 경우에는 요 이벤트를 하는 것보다는 충전 주문서를 판매를 해서 다이아를 좀 챙겨 두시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템을 준다라고 되어 있는데, 뭐 대부분 아데나나 뭐 이제 축제리나 축대이 이 정도 선에서 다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뭐 68렙에서 60레벨로 이제 낮아졌고, 자, 아데나로 이제 오만의 탑을 이동을 할 수 있다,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나사드 아까 전에 봤었던 축복 소모량이 감소가 된다. 그리고 오만의 탑 몬스터 100마리를 처치를 하면은 오만의 탑 특별상자 경험치를 이제 받게 됩니다. 자, 오만의 탑 특별상자 아이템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래 아이템을 리스트에서 확률적으로 1종이 획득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 요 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하루에 몰아서 오만의 탑을 하시지 마시고 좀 조절을 하시면서 이제 퀘스트를 매일매일 진행을 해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영웅장신구 상자에서는 뭐 이제 클래스에 맞게끔 이제 또 템을 주어진다라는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원하는 마법 인형 카드를 얻을 수 있는 기회, 기존의 변신 카드에 있었던 이벤트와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이벤트가 할 거라고 좀 예상을 해서 준비를 조금 하기는 했지만 생각보다 좀 빨리 나와서 조금 당황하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영웅 인형을 도전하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에 한번 도전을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이제 영웅 카드를 좀 얻으셨으면 합니다. 뭐 제가 어쨌든 영웅 변신을 하나 뽑았지만 저의 클래스에 맞지 않는 걸 뽑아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걸 다 보셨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번 이벤트 때 좀 과금이 소과금이나 뭐 중과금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요번에 과금을 하셔서 영웅 인형을 획득하시는 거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무과금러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번 도전을 한번 요번 주 안에 좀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제 모든 인형을 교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이제 리치, 시어, 나이트발드, 아이리스, 뱀파이어, 머미로드, 바포메트 요 정도 선에서만 된다라고 아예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뭐 블라 블라, 뭐 이제 무과금러하고는 뭐 크게 상관이 없는 내용이죠. 그리고 언제나 또 새로운 상자가 또 나왔습니다. 하딘의 고급 가넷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하딘의 고급 가넷 상자 패키지, 자, 뭐 11개, 1개 이런 거는 무시를 하시고, 자, 2000 다이아의 계정당 1회 구매 가능하다. 자, 뭐 이렇게 해서 냈고, 요번에 확정적으로 희귀변신 카드 상자를 줍니다. 그러니까 2000에 희귀변신 카드 하나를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이제 보너스 아이템이나 마법 인형, 뭐 제작, 뭐 변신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것 중에 이제 하나를 랜덤적으로 준다라는 거를 이제 좀 알 수가 있습니다. 뭐 컬렉션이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리니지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2000 다이아를 한다고 해서 희귀를 무조건적으로 얻을 수가 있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이아가 여유가 있거나 소과금러 분들은 요 패키지 정도만 구매를 하시면 이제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는 그냥 이제 좀 패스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뭐 보너스 아이템, 뭐 이제 전설도 있고 영웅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나오지가 않고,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 일반 정도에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축복받은 뭐 갑옷, 마법 주문서나 뭐 마법방어 투구, 보호망토 1번도, 다마스커스의 검, 뭐 이런 게 나오는데, 1번도나 뭐 보호망토, 뭐 다마스 정도만 주지 않을까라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하딘의 가넷을 통해서 또 아이템 제작이 가능합니다. 근데 요번에 좀 제일 말이 많은 게 제작 비법서 상자죠. 하딘의 가넷 1200개, 뭐 이런 템들이 쭉쭉쭉 있는데, <clears throat> 어쨌든 요 제작 비법서 상자에서 전설과 영웅 제작이 나오는데, 이게 뭐 대충 계산표를 보니까 100만원이 넘게 들어가야지 요 제작 비법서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, 요게 또 희귀를 또 하나 또 지뢰를 이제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근데 뭐 확률적으로 보면은 영웅이 나올 확률이 5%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<laughs> 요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로또식으로, 그리고 이제 좀 문제가 뭐냐면, 어쨌든 조금 안타까운 게 각인으로 줍니다. 그냥 솔직히 각인이 아니라 비각인으로 나오면 또 판매라든지 이런 게 할 수 있어서 이제 좀 로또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, 인생 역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하실 수가 있는데, 요번에는 좀 아예 그런 거를 이제 할 수 없게끔 NC에서 좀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<clears throat> 자, 뭐 고급 재료, 뭐 상자 아이템 뭐 해서 재료템까지 줍니다. 그러니까 솔직히 이번 이벤트는 뭐 NC를 위한 이벤트고, 아주 헤비 과금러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제 연맹 채팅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실질적으로 뭐 중립이나 아니면 무과금러분들이 또 이런 것들을 좀 이용을 하는 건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는 저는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쨌든 NC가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이제 좀 요 상황을 보면서 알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마법인형 카드와 뭐 변신 카드가 추가가 됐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있는데, 뭐 좀 솔직히 그렇습니다. 뭐 마법사, 여남, 요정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고급으로 해서 냈는데, <clears throat> 조금 안타까운 거는 좀 뭐 위쪽으로 뭐 전설이나 이런 쪽으로 냈으면 조금 이해를 하겠는데, 일반이나 고급으로 냈다는 건 좀 지뢰를 좀 많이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과금러가 이제 기존보다 더 영웅을 뽑기가 이제 더 힘들어졌다라는 거를 또 의미하긴 합니다. 어쨌든 이런 일반 등급이나 고급 등급을 채웠다라는 건 어쨌든 이제 더 기존보다 영웅 카드를 뽑을 확률을 더 낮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NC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빨리 지금 돈 써라. 그래서 영웅 카드를 뽑아야 된다. 안 그러면 우리는 또 이런 거를 낼 거고, 너네는 더 뽑기가 힘들어질 거다는 거를 이제 좀 암시를 하는 거지 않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당연히 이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, 새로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이제 컬렉션은 당연히 이렇게 추가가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뭐 그래서 뭐 신규 변신, 뭐 카드 뭐 이렇게 나왔는데, 뭐 이제 대법관이 제가 옛날에 리니지를 했을 때 뭐 집행검에 관련됐었던 뭐 이런 걸로 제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뭐 리니지 M에서는 뭐 그냥 쓰잘데기 없는 뭐 이런 것들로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해주시면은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뭐 이렇게 해서 뭐 당연한 거겠죠. 그리고 이제 혈맹 마크가 15렙에서부터 뭐 이제 추가가 됐다라는 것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비각인 갑옷 마법 주문서를 뭐 이제 각인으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생겼다. 뭐 그리고 이제 기타 뭐 이런 것들이 수정이 됐다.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나왔습니다. 뭐 이제 댓글 중에서도 뭐 그런 게 있네요. 변신 목록이 많아져서 이제 더 힘들어졌다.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NC가 좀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가 조금 기존보다는 해자스러워진 게 아닌가, 그래서 좀 정신을 차린 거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제 2주 정도가 지나니까 다시 본래의 NC의 모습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, 아, NC는 한결같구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또 다시 이제 갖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쨌든 무과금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줌이 이제 좀 먹게 되시면 요번에는 좀 판매 쪽으로 하시고 아데나로 이제 사냥을 하시면서 좀 다이아를 좀 획득하는 기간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요번에는 마법 인형을 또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본인이 원하는 좀 카드를 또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혈맹상점에서 이제 명예코인이 이제 생길 때마다 이제 조금 조금씩 구매를 했는데, 저는 이게 뭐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있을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제 좀 너무 빨리 나와서 저도 조금 당황스럽긴 했는데, 요번에 요거를 까서 지금 마법 인형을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<clears throat> 합성을 통해서 또 영웅 도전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무과금러는 요번에는 조금 잘 아껴 두시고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퀘스트만 좀 시간 조절을 하시면서 하면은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요번에는 다이아를 최대한 아끼시고 마법 인형을 좀 도전을 한번 해보셔서 본인이 원하는 마법 인형 카드를 좀 얻으셨으면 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